역시 케이블 방송의 지역 채널은 아무래도 지역성이죠. 그리고 지역민과의 소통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굉장히 오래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 가수왕이 2005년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내년도 25년이면은 20주년을 맞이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아파트나 이런 쪽으로 저희들이 카메라 두세 대 겨우 찾아가서 아주 좋지 않은 시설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중계차가 가면서 무대도 세우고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죠.
2005년 5월 10명의 참가자로 시작된 이 프로그램은 2023년 12월 기준 1만여 명이 예선에 참가할 정도로 오랜 시간 주민들의 화합을 이끌어낸 장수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역시 그 소통이 되면서 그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지역민들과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한 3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파트에서 저희들한테 여기 와서 우리 동네 가수왕을 한번 해줄 수 없느냐. 아파트 입주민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 어르신들이었는데 그분들한테 저희들이 정말 힘든 제작비를 모아서 저희들이 중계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우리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고 팝콘을 갖다 <laughs> 엄청나게 해오셨더라고요. 하루 종일 팝콘에 묻혀 살았는데 그 팝콘을 먹으면서 왜 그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지역방송이구나. 이게 그들과 우리 시민들과 소통하는 접점이 바로 이런 거구나. 그렇게 뼈 깊게 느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지방선거는 후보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2014년 제가 지방선거가 지금 떠오르는데 그 당시 울산에서만 한 150명이 후보로 나왔습니다. 보통 그 뭐 시장 후보라든지 또 구청장 후보는 많이 알 수가 있는데 시의원이라든지 구의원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알 수가 없죠. 근데 그거는 후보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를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래서 저희가 그 150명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연설 방송을 하게 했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그러니까 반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광역기초의원 전체 출마 후보들의 연설 방송을 진행합니다. 선거 출마자들에게는 정책 홍보의 기회를 제공해 자신을 알리고 투표에 임하는 시민들에게는 알 권리를 증진시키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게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 또 지상파나 우리가 기상 언론과는 제보로는 경쟁을 할 수 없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게 됐고, 자, 그러면 우리가 민원이 있는 곳, 제보가 있는 곳, 또 갈등이 있는 곳을 우리가 찾아가자. 그래서 알아내서 찾아가는 뉴스, 그래서 한 발 더 빠른 뉴스, 그다음 지역에 아주 밀착된 뉴스를 만들자는 거에 저희가 합심해서 뉴스가 지역에서 일부러 챙겨보는 뉴스, 찾아보는 뉴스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정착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